아무래도 후련하기도 한데 앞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개발하신 선생님들도 그렇고 좀 더 빌드업을 하고 싶어 하시니까 아마 이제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홍보를 위해서 시연 촬영을 할 때 와, 이게 처음에는 진짜 기획으로 글자로만 했었는데 진짜 되긴 되는구나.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구글 플레이로 체험판이 딱 뜨는 걸 보는 순간 아, 이게 진짜로 우리가 해냈구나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시민들이 좀 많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늘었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제 시민기획자로서 참여도 했지만 구민으로서 축제에 참여도 해보았는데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더 많다면은 연령을 막론하고 특히 아이들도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좀 더 많으면 좋지 않을까. 청년이나 중장년 위주의 프로그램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았고 특히 플로깅이란 프로그램이 기억에 남습니다. 앞으로도 매년 할 테니까 강감찬 축제 파이팅입니다.
제 아이디어가 실제로 축제 이렇게 프로그램이 될 줄은 몰랐거든요. 근데 돼서 좀 되게 솔직히는 되게 신기하고, 그리고 또 100명이 넘는 분들이 개나리 보집을 만들어서 flex라고 해서 이렇게 SNS나 이렇게 네이버 폼으로 공유를 해주셔서 개인적으로는 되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는 시민문화기획자이자 또한 그냥 주부거든요. 근데 이번에 참여하게 되면서 느낀 게, 제가 아무래도 제안하는 아이템이 환경 아이템이다 보니까 내가 실생활에서 조금은 그래도 조금 환경을 생각하는 살림살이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고 실천으로 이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시민기획자로 이렇게 이후에 하게 된다면 지금 할 수 있는 그 신개나리 보찜을 조금 더 홍보를 했으면 좋겠고, 이번을 계기로 해서 일반 시민분들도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를 이렇게 축제의 기획자로 제안을 해서 참가하게 되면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의의가 있고 또 축제에도 도움이 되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적극적으로 제안을 드립니다. 네. 이번 강감찬 축제에 제가 참여를 해보니까 축제 뒤에 많은 분들이 너무 많은 수고와 노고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거기다 이번이 비대면 축제여서 또 더 일찍 준비하느라고 바쁘신 걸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하셨던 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번을 기회로 해서 다음번에는 더욱더 또 발전되고, 또 제가 또 아이템을 친환경을 낸 만큼 또 친환경적인 축제로 더욱더 발전해서 거듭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네.
2021년이죠. 그리고 1000주년이란 강감찬 축제가 있었는데 지금 1000주년이 아니라 2022, 1001주년이잖아요. 근데 내년 같으면 2022년.
그러니까 1002주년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키트들이 지금 벌써 아이들이 만들고 그런 피드백이 지금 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그 피드백을 보면서 아이들이 얼마나 열심히, 그리고 이게 오프라인으로 했을 경우에는 그 아이들 웃음소리나 그리고 가족들이 와서 축제를 한 몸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고려 강감찬 축제에 지금 한 4년째 지금 참여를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으로 다양하게 키트를 만들어서 할 수 있었다는 것도 좋았었고요. 그리고 다른 팀들 보시면은 AR이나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해서 더 다른 축제, 관악구만의 축제를 만들 수 있었다는 게 가장 큰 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술 총감독님부터 시작해서 감독님, 그리고 재단 이사장님, 여기 강서 팀장님이 이런 식으로 많은 일반인들에게 기회를 주실 수 있게 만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 축제로 해서 아마 저희가 봤을 때도 독특한 관악구만의, 강감찬만의 강감찬 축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파이팅! <laughs>
기대 이상으로 열심히 참여해줘서 좋은 프로그램으로 성과가 났던 것 같고요. 이 성과들이 내년에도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고, 이번에 참여했던 모든 시민기획자분들이 일기 시민기획자로서 계속 앞으로 이 축제에 참여하는 그런 좋은 전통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 관악구 시민기획자 교육은 처음부터 놀랄 만큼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고, 그분들의 참여율도 굉장히 높았고, 그리고 집중도도 굉장히 좋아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강사님들이 강의에 대한 만족도, 강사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그러니까 시민 기획자분들이 너무 열심히 들어주고 또 질문해주고 한 그 부분들이 가장 의미가 있었고, 또 처음에 계획했던 대로 20명 가까운 분들이 심화 과정까지 연결돼서 끝까지 완주할 수 있던 것이 큰 보람인 것 같습니다. 관악강감찬 축제는 서울시의 다른 자치구 축제와는 달리 고려라는 역사, 오래된 천년의 역사를 담은 그런 축제이면서도 가장 현대적이고 또 미래를 지향하는 청년들이 참여하는 그런 시민축제로 나아갔으면 좋겠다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그런 청년들이 주인공이 돼서 직접 만들어가는 그런 축제로 발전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관악강감찬 축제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저희가 그 4월 달부터인가요? 관악구에서 주관하는 우주관문 스쿨 심화과정 수업을 들으면서 이제 많은 축제들의 사례들도 공부하고 이제 저희가 뭔가 잘 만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제 축제 기간이 다가오면서 실무적인 일들을 마주치다 보니까 아주 디테일하게 저희가 예상치 못했었던 것들을 해결해야 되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또 짜잘하게는 뭐 예산 사용 가이드 같은 것들이나 또 이것저것 뭐 축제 홈페이지에 게시해야 될 것들 같은 것들도 저희가 만들어야 되는 것도 신경을 써야 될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짜잘한 것들이 사실 조금 힘들었었던 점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낙성대공원이 가장 강감찬 고에서 소개하는 장소로는 가장 자랑할 만한 곳인 것 같습니다. 사실 관악구의 거의 상징이기도 하신 인물이 강감찬 장군인데 그 강감찬 장군을 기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공원이다 보니까 되게 잘 만들어져 있고 또 일반 주민들이 그런 역사적인 의미가 아니더라도 일반 주민들이 와서 쉬기도 하고 여가 시간을 보내기에 되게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강감찬고가 더 <laughs> 개발이 더 진행이 돼서 재미있고 좀 아기자기한 재미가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으로 완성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강감찬 축제 파이팅!
비대면 축제로 시작해서 저희 준비하는 분들도 여러 가지 애로사항 또 어려움이 있었는데 특히 저희 주민분들께서 또 기대가 커셨을 것 같아요. 근데 또 막상 참여를 해보니 정말 저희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분들이 기뻐해 주시고 참여해 주셔서 정말 저희가 깜짝 놀랐습니다. 또 반면에 마치고 나면 프로그램마다 주민분들께서 또 매우 아쉬워하시고, 아, 다 같이 봤어야 되는데, 아, 정말 이거는 나가서 같이 손잡고 봐야 되는데, 이런 아쉬움이 많이 있으셨거든요. 아, 올해 그 아쉬움들을 내년에는 정말 확 쓸어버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금년 한 해 동안 고생하신 모든 주민들 그리고 예술인분들께 마지막까지 한번 다시 힘내시라고 응원하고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